저거 일단 파츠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까먹었어. 일단 총부터 뽑아야 되니까 어디로 가죠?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어허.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오반데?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오. 와우.
아니 이거 천천히 무장 선택해서
아!
나 먹음.
아.
아싸, 무장이다. 아.
미안, 아니.
나 먹었어. 뭐. 포대야 혼자다.
야.
같이 들어갈게. 나 붙어줄게.
이게 한 명 잡았어.
다운?
내 핑 찍었네, 핑 찍었네, 까봤다. 잡으셨나?
나이스.
붙어줘, 붙어줘,
여기.
하나 더 있어.
붙어줘, 붙어줘.
가.
발소리 나면 안에.
바로 앞에.
하나 더.
여기 창문에 있네.
오, 예.
창문 건물 쓰러짐.
바로 앞에도 있다. 담벼락 쪽.
다시 공장은 쓰러짐.
히트 히트.
여기
아, 건방졌어.
부장애들이네.
3점 쓰고 가자. 3점 쓰고.
방탄복을 표시했다.
뒤에서 쏜다 우리 누가. 내가 잡을 수 있어.
여기 낙하.
잡을 수 있어.
이거 별론데? <laughs>
난 나름 좋아.
저도 한번 유령 좀 뽑고 올게요.
네.
아, 이거 당.
나이스. 나머지는 좀 머네.
우리 붙자.
어디로?
데카도 쪽에.
이게 개만 있어 지금? 이게 확산이라 뭐 가면 더 가능?
나 확산 없어.
이 집 개 많아?
우리 집값 잡음. 헬기 컷.
초록핑에도 사람
아까 났어요.
나머지 쏠게요.
여기서 살림.
뒤에 차, 뒤에 차.
이게 너무 어정쩡한데 우리 위치?
갑박 두 명 깨짐?
우리 위치.
이거 들어봐.
또 넘어갔어.
이거 확산 까고 저기 밀자. 밀어야 돼 저기.
이거 밀어야 돼. 제가 확산 깔게요.
확산 있어? 오케이.
네, 고!
막 개 쏜다. 옆에서 쏜다, 옆에서.
아, 쓰러짐. 불 쓰러짐. 밑에, 밑에, 밑에.
이렇게 잡아서 1층 잡아, 1층 잡아, 1층 잡아.
나이스.
아까 살아있었어 뒤에서.
아, 쟤네 자리 너무 좋은데?
우리 뒤에 살아있었거든. 우리 뒤에.
분수 깐다. 드세요.
쓰러짐.
아, 밀리님 어서오세요.
예, 오른쪽 잡았음.
대야대야.
망루에 하나 있음.
막물 쓰러짐.
까빠뻥 쓰러짐.
나이스.
파티. 돌게요 그냥.
어, 뭐야, 딴 데서 쏜다.
왼쪽 담벼락 끼고 쭉쭉쭉 푸시.
나이스! 한 명 남았다. 라스트 하나.
4대1이네 4대1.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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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긴 거 같아. 본 거 같아. 나무 뒤쪽.
오케이. 죽여! 가자!
가고 있어봐. 무인 뿌려줄게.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아, 거기?
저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Nice! GG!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신총 마음에 들어.
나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공격도 할만하고
신총 빨리 찍고 싶다. 파츠를 먹는 거 맞지?
하드킬도 근데 그래도 처음부터 에이전시 신총부터 좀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그건. 그리고 중간에 얘가 총열도 좋아.
맞아. 사격 속도 올리고. 탄창도 45발 조준력.
45발에서.